참 예수님, 오소서 성령님 새로나게 하소서. 예, 부활 제이 주일 하느님의 자비주일, 하느님의 자비의 사도로 불리는 성녀 마리나 파우스티나 수녀를 유래합니다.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는 파우스티나 수녀를 시성하면서 성녀의 모범을 따라 하느님의 자비를 기리고 실천할 것을 당부했고, 가톨릭 교회는 이천일 년부터 또 부활 제이 주일을 하느님의 자비주일 축일로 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축일을 지내는 목적은 예, 우리 교우분들이 예, 좀 두껍긴 하지만 기회가 되신다면 책 한 권 소개를 해드리자면, 내 영혼 안에 계신 하느님의 자비, 이 파우스티나 성녀가 하느님 안에서 만났던 영적 체험들, 환시, 그분이 주셨던 메시지를 적은 책이에요. 좀 두껍죠? 예, 그래도 기회 되신다면 한 번쯤 읽어보실 때 영, 여러분의 영적 선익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일기글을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이 자비주일이 제정하게 되었고, 여기서 전해주는 메시지들이 있습니다. 먼저 축일을 제정하는 목적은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설명하시죠. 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구원의 희망을 주고자 하는데 그것이 바로 내 자비의 축일이다. 이 축일은 모든 영혼, 특히 하느님의 자비를 가장 필요로 하는 누구예요? 죄인들이죠. 예, 여기 죄인 아닌 사람 있습니까? 결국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든 이들의 당신의 무한한 자비 앞에 다시 한번 기쁨을 갖고 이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기를 바라시는 아버지의 특별한 은총의 날이 바로 이 부활 제이 주일 하느님의 자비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고해성사 보신 분들 계실 텐데, 오늘 하느님 자비주일은 전대사, 올해 또 비록 우리가 성지 방문해서 성지에서 성체 조배하고 그날 독서 복음 묵상하면 전대사 주어지죠. 열일곱 곳 대전교구 성지, 우리가 순례 이제 은총으로서 그렇게 지정되어 있기도 한데, 뿐만 아니라 이 부활 제이 주일에는 매년 전대사가 항상 주어져요. 그래서 깨끗한 마음으로 일반적으로 잘 알고 있는 전대사 얻는 지향이 있죠. 상존은총 상태에 있어야 돼요. 한마디로 고해성사 보시고 미사에 참석해서 영성체 모시고, 지금 비록 교황님이 공석이죠. 교황님이 계시지 않지만 교황님의 지향에 따른 주모경을 바치면 전대사 얻게 됩니다. 전대사는 내가 지은 이 삶을 살아가면서 내 본죄로 지, 지은 모든 죄에 따른 갚아야 될 책임이 있죠. 그걸 뭐라고 하죠? 잠벌이라고 하죠. 내가 그 바, 바, 갚아야 될 잠벌을 조금씩 갚아내가는 걸 뭐라고 해요?
한대사, 한 번에 내가 지은 모든 죄에 대한 책임을 한 번에 다 없애주는 교회의 특별한 은총을 전대사라고 하죠. 이건, 이거는 신자라면 당연히 알아야 될 지식이니까 예, 항상 물어보면 눈만 깜빡깜빡거리고 계신데 모르는 건지 알면서 표현 안 하는 건지 <laughs> 답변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요. 우리가 성사는 보더라도 하느님과의 용서는 받고 관계는 회복이 되죠. 하지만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한 책임은 남아요. 그래서 그걸 갚기 위해서 우리가 이 지상의 삶을 하는 동안 희생, 자비, 선행, 봉사, 기도 이런 모든 것들을 해나가는 이유가 그곳에 있습니다. 따라서 그것을 다 갚지 못했을 때 우리가 가게 되는 곳이 어디예요? 연옥이죠. 연옥은 언젠가 하느님의 자비 가운데 천국으로 가는 은총의 관계의 통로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최대한 연옥 단련을 덜 받기 위해서는 해야 되는 게 뭐예요? 이 지상 안에서 우리 각자 지은 죄에 대한 그 잠벌을 갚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 지상의 삶을 살아가는 시간은 우리 육체를 통해서 예, 하늘의 보화를 쌓는 은총의 시간들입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게 비극이죠. 그렇게 우리 교우분들 봉사 나중에 하겠다 생각하신 분 있죠? 아니에요. 젊었을 때, 힘 있을 때, 내가 돈 되고 능력 될 때 하겠다. 그럼 봉사 못해요. 내가 지금 시간을 내서 하는 게 봉사고, 그러는 가운데 하늘의 보화를 쌓고 내가 연옥에서 받아야 될 그 단련들을 갚아 나가는 시간들을 나는 지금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그런 시간들을 기쁘게, 마지막 우리의 희망은 영원한 생명 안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마지막 이 복음서를 기록한 목적 기억나세요? 예, 요한은 얘기하죠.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믿고 여러분이 그분을 믿어서 바로 영원한 생명을 얻는 데 있다. 이 모든 복음서를 기록한 목적은 바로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여러분이 무엇을 얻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 바로 천국으로 가는 그 길을, 길을 찾는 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 하느님의 자비, 우리가 이 지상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수없이 넘어져요. 수백 번, 수천 번, 수만 번, 수억 번 넘어집니다. 똑같은 죄를. 그럴 때마다 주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당신의 열절한 사랑과 자비를 늘 바라보며 그 빛을 보고 일어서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성사 보신 분들은 예, 전대사 성체 모시고 주목경 바치고, 전대사는 양도 가능해요. 나한테 쓸 수도 있지만 내 조상, 주님께 주님 저희 조상들을 위해서 양, 양도합니다. 주님께서 저, 알아서 가장 버림받은 영혼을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도 할 수 있으니까 양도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파우스티나 성녀에게 이렇게 했습니다. 내 딸아, 온 세상에 나의 무한한 자비를 알려라. 내 자비가 모든 영혼들, 특히 죄인들의 피난처가 되기를 바란다. 부활 후 첫 주일에 자비의 축일을 거행하기를 원한다. 그날 내 깊은 자비의 바다가 열릴 것이다. 고해성사를 받고 영성체를 하는 사람은 모든 죄와 벌을 사면받을 것이다. 그날의 은총의 수문이 활짝 열릴 것이다. 지은 죄가 아무리 악하고 하더라도 죄인들은 내게 다가오는 것을 결코 두려워하지 않도록 하여라. 내 자비는 참으로 엄청나서 누구도 그 깊이를 알지 못한다. 존재하는 모든 것은 바로 나의 무한한 자비에서 나온다. 라고 예, 이렇게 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이 하느님 자비주일 가장 많이 아시는 성화죠? 예, 성화 이름 뭔지 아시죠? 뭐예요? 자비심의 성화, 자비심 상본이라고 하죠. 예수님이 주신 이 파우스티나 성녀를 통해 메시지 중에 하나가 자비심의 성화를 공경하라 라는 거예요. 우리 성당에도 있죠? 어디 있어요? 고해실, 하느님의 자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래요. 고해소 앞에 들어올 때 주님이 그 자비로서 너를 맞이하겠다는 상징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예, 삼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성녀에게 남긴 일기글을 발췌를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내가 본대로 성화를 그려라. 그리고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라는 말을 넣어라. 나는 이 성화가 먼저 내가 있는 경당에서 공경받고 나중에 전 세계에서 공경받기를 원한다. 나는 이 성화를 공경하는 사람은 절대로 멸망하지 않을 것임을 약속한다. 이 무슨 말이냐면 자비 가운데서 임종할 때 죽기 직전에 하느님 앞에서 상등통회, 한마디로 진심으로 내가 하느님 앞에 지은 죄에 대해서 통회하고 하느님의 자비에 의탁할 수 있는 마음을 반드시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시는 겁니다. 이 성화를 집에 놓고 자주 바라보며 공경하고 기도하는 이들에게 주신 하느님의 약속이에요. 그리고 벌써 지금 이 땅에서 특히 임종 순간에 원수들과 싸워 승리하도록 약속하겠다. 나는 친히 나의 영광을 걸고 이 약속을 지키겠다. 따라서 임종하느니 저 이제 제가 이제 병자성사 가거나 어떤 종부성사 주러 갔었을 때 그 사람 마지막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가능하면 제가 시간이 여유가 되면 이, 이 기도 바칩니다. 그 사람 옆에서 주님, 이 메시지도 있지만 그 사람 본인이 바쳐도 되지만 신심 있는 다른 이들이 옆에서 이 기도를 함께 전구해 줄 때 그 기도의 은총을 그 사람에게 주겠다라고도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임종하는 이들 옆에서 자비심의 기도 많이 바치면 그분들이 예, 통회하는 가운데, 한 은총 가운데 예, 잘 임종을 맞이할 수 있도록 주님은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한 겁니다. 파우스티나 수녀는 이 성화에 나타난 두 빗줄기의 뜻을 물었습니다. 두 빗줄기는 피와 물을 상징한다. 흰 빗줄기는 영혼을 의롭게 하는 물을 뜻하고 붉은 빗줄기는 영혼의 생명인 피를 뜻한다. 우리 본당에도 예수님 십자고상 보면 이 왼쪽 옆구리에 뭐가 있어요?
상처가 있죠. 예, 론지노 백인대장이 예수님이 이미 숨을 거두신 걸 보고 왼쪽 우도와 좌도는 빨리 숨을 거, 거두기 위해서 정강이뼈를 부러뜨리죠. 하지만 이미 숨진 예수님을 보고선 창으로 어떻게 해요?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죠. 그래서 그 옆구리를 찔른 게 창이 관통해서 어디를 찔러요? 심장이죠. 심장을 찌르죠. 심장을 찌르고 나온 것이 피와 물이죠. 따라서 그 피와 물을 상징하는 겁니다. 물은 바로 예수님의 그 세례성사의 예형, 물로서 우리를 깨끗하게 씻는 그 원형이고, 피는 뭐예요? 성체 성혈이죠. 곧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베풀어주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원의 문을 열면서 우리를 끊임없이 당신의 피로서 계속해서 깨끗이 해주겠다, 거룩하게 해주겠다, 우리를 성화시켜주고 정화시킬 수 있는 성체성사로 너희를 양육한다는 상징이 이 자비심의 성화를 보면 예수님이 당신의 어디를 가르치고 있어요? 예, 심장을 가르치고 있어요. 이 심장에서 붉은 빛과 푸른 빛이 나오는 것은 당신의 자비와 정의를 가르칩니다. 이 지상을 살아가는 동안만큼은 자비가 정의를 눌러요, 이겨요. 하지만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서게 됐을 때는 각자 삶의 행실에 따른 무엇을 받게 돼요? 책임이 있습니다. 그게 정의예요. 하나님은 분명히 자비롭지만 동시에 정의로운 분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그 정의로움을 잘 맞이하려면 복음에도 있죠. 네가 자비를 베푼다면 너에게 자비롭게 되지라, 네가 되지라는 그대로 마지막에 너를 심판한다. 따라서 우리가 자비로우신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자비를 베푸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 삼십오 절에 나오는 베드로가 주님 몇 번까지 용서해야 됩니까? 했을 때 일흔일곱 번, 그 뒤에 매정한 종의 비유를 통해 형제를 용서하지 못했던 만 탈렌트를 탕감받았음을 까먹고 자기가 무한한 죄를 용서받았다라는 것을 늘 잊어버리고 백 데나리온, 백일치 노동자의 품삯 천만 원 안 갚은 형제를 감옥에 가둬버렸죠. 나도 너를 그렇게 똑같이 대한다. 네가 자비를 베풀었을 때 내가 너에게도 자비를 베푼다라는 비유를 들어주시잖아요. 그렇게 우리도 이 예수님의 심장에서 쏟으신 피와 물, 그분은 우리를 늘 깨끗하게 정화해 주시고 성화시켜주고 이 교회를 통해 구원으로 이끌어 주신다라는 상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천구백삼십사 년 일기글에 보면 이 성화상에서 눈빛은 십자가에서 온 인류를 바라봤던 나의 눈길과 똑같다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 성화를 통해 나는 영혼들에게 많은 은총을 주겠다. 그러니 모든 영혼이 이 성화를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예, 안내해야 한다. 행복한 죽음의 은총, 예, 상등통회를 하면서 예, 복된 죽음을 맞이하시기를 우리 교우분들 원하시죠?
예, 그렇다면 오후 세 시 이 예수님의 십자가상 온 인류를 향해서 당신의 모든 존재를 내어준 가장 그 거룩한 시간에 이 예수님의 자비심 성화를 바라보면서 나의 아픔, 나의 죄, 그것을 주님 앞에 깊이 통회하며 우리가 머무는 시간들을 갖는 것과 함께 또한 당부한 것이 자비심의 기도를 바치는 거예요. 먼저 오후 세 시 자비의 시간을 기억할 것을 요청하셨는데 오후 세 시가 왜 가장 거룩한 시간이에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시간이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시간이 오후 세 시입니다. 특별히 오후 세 시 죄인들을 위해 나의 자비를 간청해라. 아주 잠깐이라도 나의 수난 속으로, 특히 죽음의 순간에 내가 버림받았던 그 고통 속으로 잠겨들어라. 이 순간이 바로 온 세상을 위한 자비의 시간이다. 나는 네가 내 죽음의 슬픔 속에 들어오도록 허락하겠다. 나는 이 시간에 내 수난의 공로를 통해 나에게 청하는 사람들에게 아무것도 거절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 그래서 당신의 무한한 자비의 샘이 심장이 열려서 온 인류의 죄를 구원한 가장 거룩한 시간이 오후 세 시예요. 따라서 오후 세 시가 되면 잠깐 하던 일이라도 멈추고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성당에 있으면 잠깐이라도 성당 앞에 예수님 있는 그 감실이나 아니면 성당에 들어서 단 몇 분이라도 온 인류에서 당신의 모든 사랑을 내신 주님, 지금 이 시간 감사드리며 당신의 그 크셨던 아픔, 상처, 인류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깊이 통회하며 저도 함께 머물 수 있도록 힘을 달라고 그 세 시에 잠깐 동안 우리는 머물 수 있는 훈련들을 하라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니 나에 따라 세 시를 알리는 시계 소리를 들을 때마다 나의 자비를 경배하고 찬양하라. 나의 자비 속으로 잠겨들어라. 온 세상을 위해, 특히 불쌍한 죄인들을 위해 자비의 전능하심에 호소해라. 이 순간 나의 자비는 모든 영혼들을 위해 넓게 열려있다. 이 시간에 너 자신을 위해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해 청하는 모든 것을 너는 얻을 수 있다. 이 시간은 온 세상을 위한 은총의 시간이 되었다. 자비가 정의를 이긴 것이다. 노트 제오 권 천오백칠십이 항 발책 글입니다. 더불어서 아까 초등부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에게 생략하고 할게요. 예, 물어봤는데 혹시 오, 자비심의 기도 바치고 있다. 안다. 일단 안다. 그럼 자비심의 기도라는 걸 안다. 예, 열 분이 안 되시네요. 열 분이. 그러면 바치고 있다. 예, 네 분. 네, 그래요. 굉장히 이천 년대 시복되셨고 우리가 긴 시간이 지난데도 많은 분들이 이 자비심의 성화도 모르고, 예, 자비심의 기도도 몰라요. 따라서 오늘 이 시간 지난주 공지 때 해드리는 거 기억하시죠? 들고 오셨어요? 늘 갖고 다니셔야 되는데, 예, 묵주 갖고 오셨죠? 예, 묵주 한번 꺼내보세요. 예, 묵주를 통해서 쭉 해보는 거니까 우리가 이 묵주기도와 다르지만 자비심의 기도는 이 묵주 일 단도 되고 오 단도 되는데요. 우리가 첫 번째로 이 십자고상 때 우리가 먼저 성호경을 긋죠. 성호경을 긋고 예, 주님의 기도, 성모송, 사도신경을 바쳐요. 그렇게 하시고 나서 이 앞에는 쭉 다 그냥 생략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묵주기도는 보통 신비 일 단 하고 뭐 이렇게 하죠. 이거 찍으실 필요 없어요. 카페에 다 올렸어요. 원본으로. 사진 그대로 더 좋은 걸 있습니다. 안 찍으셔도 돼요. 예, 그런데 이 주님의 기도를 할 때 주님의 기도 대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예, 각 단의 주님의 기도 대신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시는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하고 성모송 대신에 열 번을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바칠 때 예수님이 정말 이 십자가에서 겪으셨던 고통의 마음, 그 수난의 마음을 같이 아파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수난을 깊이 우리가 묵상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수난. 예, 예수님께서 총 몇 대 맞았는지 혹시 아시는 분? 비리지타 성녀의 십오 단 기도 해보신 분? 처음 들었다. 반응, 반응 좀 해주세요. 예, 처음 들었다. 그래요. 비리지타 성녀를 통해서 예, 예수님께서 비리지타 성녀라는 또 다른 성인이, 성인이 있어요. 그 성인이 예수님께 예수님 몇 대 맞으셨어요? 라고 물어봤는데 오천사백팔십 대 맞았다고 하죠. 따라서 그게 물리적인 폭행도 있고 조롱, 침뱉음, 모욕, 업신여김, 손가락질 이런 모든 것들, 정신적인 모든 상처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예수님 물리적인 맞은 게 그만큼 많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주님의 기도 열다섯 번, 성모송 열다섯 번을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동안 계속 바치면 오천사백팔십 대 예수님 맞은 그 모든 상처를 다 위로해드리는 게 돼요. 그래서 비리지타 십오 기도라는 건 일 년 동안 바치는 기도죠. 그 기도를 바치면 예수님이 그 안에서 베풀으신 은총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중간에 멈춰도 계속 이어가만 가시면 되니까 혹시 해보실 수 있는 분들은 정말 큰 용기를 <laughs> 가지겠습니다. 일 년 동안 주님의 기도 열다섯 번, 성모송 열다섯 번 하면서 그 책, 책자 팔아요. 가톨릭 출판사나 성 마리아 요셉 출판사가 거기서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비르지타 성녀 십오 일 기도, 예, 나중에 기회 되시면 하시면 되는데, 그 예수님께서 매맞으셨던 그 우리를 향해서 모든 아픔을 겪으셨던 걸 깊이 나도 이 한 단 한 단 바치면서 묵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우분들과 함께 한 단만 오늘 실전을 해볼게요. 그래서 그렇게 열 번 하시고 나서 다음번에 주님의 기도 때 오면은 다시 주의 기도 때 했던 것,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와 아니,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지극히 사랑하신 당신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혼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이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성모송을 넘어가면 돼요. 그렇게 오 단을 다 바치고 나서는 예, 이 예전의 기도가 제가 입에 남아서 자주 헷갈리는데, 예, 거룩하신 하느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분이시여 저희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옛날엔 이렇게 했었는데요. 이제 최근에 주교회의를 통해서 기도문이 바뀐 내용이 뭐냐면 이렇습니다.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이걸 세 번 하시고요. 마지막 그 예수님의 심장에서 쏟으신 피와 물, 거기에 그 자비에 의탁한다며 마지막 바치는 기도가 이렇습니다. 오 예수 성심, 저희를 위하여 피와 물을 흘리신 주님, 자비의 샘이신 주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 그러면 지금부터 함께 묵주 꺼내서서 오늘은 자비실 주일이니까 우리 온 세상의 죄인들을 위해, 그리고 연옥에서 단련받고 있는 이들을 위해, 우리 각자를 위해 한번 한 단만 바쳐볼게요. 예, 그러면 사도신경 주님의 기도 성모송은 생각하고 한 단 해보는 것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같이 바쳐보도록 해요. 영원하신 아버지, 저희가 온 세상의 죄를 보속하는 마음으로 사랑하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 영과 신성을 바치나이다. 제가 앞에 선창하시면 후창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해주시면 돼요. 다시 해볼게요. 예수님의 수난을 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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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고 다음 주님의 기도에서 아까 했었던 그 주의 기도 대신 바치는 내용을 해서 이게 총 오 단을 다 바치시면 돼요. 그렇게 하시고 나서 마지막으로 세 번 이 기도를 합니다. 함께 하실게요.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거룩하신 하느님, 거룩하신 용사님, 거룩하신 불사신, 저희와 온 세상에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고 끝으로 아래의 기도를 바치면 됩니다. 오 예수 성심, 저희를 위하여 피와 물을 흘리신 주님, 자비의 샘이신 주님, 저는 당신께 의탁하나이다. 그래요. 한 주 하느님의 부활 제이 주일 하느님의 자비주일을 맞이해서 오늘 집에 가셔서 이 자비심 기도 바치는데 십 분이 채 안 걸려요. 따라서 오늘 저녁 기도 정말 우리 가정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위해 함께 모여서 이 자비심 기도 카페에 가시면 예, 그대로 다 올려놨습니다. 이미지 파일 어려우신 분들 보시면 보고 하시면 되니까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거 당부해 드리겠습니다. 잠시.